안녕하세요. 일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한지 동남아에서 테스트 중 일억 은퇴입니다. 아, 오늘은, 오늘의 주제는 이제 레버리지 투자의 문제점, 레버리지 투자를 하면 좀 위험한 이유, 뭐 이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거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레버리지 투자의 문제점 같은 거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찍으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제 이제 앞에 보이는 게 제 채널인데요. 그 제 채널 인기 순으로 봤을 때 이 레버리지 투자의 함정 요렇게 찍어 놓은 게 지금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 문제점도 많이 찾아보는구나, 영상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것도 주기적으로 좀 찍어서 올릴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다 알다시피 이 티큐나 QLD, 에스오, 이번에 에스오엑스엘까지 이 레버리지 종목만 저의 주식 자금 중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하는 사람이라, 아, 레버리지 앞으로 돈 벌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오해는 없으셨으면 합니다. 이 문제점은 또 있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레버리지의 최악의 경우도 또 생각을 해봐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경각심을 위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하는데 이제 편집 없이 그냥 한 번에 가기 때문에 이제 좀 두서가 없을 수 있거든요. 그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제가 찍어놓은 영상 중에도 뭐 레버리지의 문제점에 대해서 찍어놓은 영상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과거 영상을 제가, 제가 올린 영상을 봤는데 큐큐큐가 이백 퍼센트 올라가도 티큐는 마이너스가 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 요런 내용이 있습니다. 과거 제 영상 중에. 그래서 요즘에 이 전쟁 이슈나 뭐 이런 것들로 또 금리, 금리 인상 문제 이런 것들로 또 나스닥이 굉장히 또 하락을 하면서 저는 또 이 상황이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큐큐큐는 아, 나스닥이 우상향에서 올라가도 티큐는 하락을 하는 경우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또 제 웹사이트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전고점 주식 랭킹이라는 웹사이트인데요. 아, 이제 이천이십일 년, 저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쯤이 아마 전 고점일 겁니다. 큐큐큐나 QLD, 티큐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 일이 이제 전 고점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까지 하면은 티큐큐는 전 고점에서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지금 빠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빠진 상태이고요. 그리고 큐엘디는 지금 전고점에서 지금도 한 삼십삼 퍼센트 빠진 상태고, 그리고 티큐는 아직도 오십칠 퍼센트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지금 티큐가 올해만 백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전고점에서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가 하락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봐도 지금 다시 큐큐큐는 전고점가, 큐큐큐는 잠시만요. 전고점까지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어, 한 올해 칠월 달까지 그 제일 많이 상승했을 때까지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인가 남겨놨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상승했으면은 큐큐큐는 전고점을 찍었는데, 근데 큐엘디하고 티큐 보면은 아직도 한참 남았습니다. 이거 삼십삼 퍼센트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난 게 전고점까지 더 다시 가려면은 지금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상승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데이터만 봐도 큐큐큐는 뭐 전고점까지 가는데 아직도 큐엘디나 티큐는 아직도 한참 남았다. 이제 요런 말씀을 일단 드리고요. 이렇게 드리고, 그리고 큐큐큐는 나스닥이 일단 상승을 해서 큐큐큐는 상승을 하는데 티큐가 빠지는 경우가 뭐냐면, 이 나스닥이 좀 우여곡절 없이 우상향을 해야 되는데 좀 하락이 많이 크지 않고 우여곡절 없이 상승을 해야 되는데, 우여곡절이 많게 상승을 하게 되면은 큐엘디나 티큐 같은 경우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하락할 때 더 많이 하락하기 때문에 상승할 때 요런 식으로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큐큐큐가 뭐 이백 퍼센트 상승해도 티큐는 마이너스 날 수 있다라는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또 하나 테스트 해볼게. 그거를 또 이제 backtest를 한번 돌려볼게요. 딴 거를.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종목을 갖고서 가지고서 제가 이걸 세 배 레버리지, 두 배 레버리지와 세 배 레버리지화 시켜서 한번 데이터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제가 종목을 보여드리냐면 이게 굉장히 차트만 봐도, 차트만 봐도 지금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제가 데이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 이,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을 찍은 이십일 년 삼월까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볼게요. 잠깐만요. 왜 안 되냐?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천십사 년에 분명 삼만, 삼만 원대고 이천이십일 년에 십오만 원을 간 차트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근데 차트를 보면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아요. 이렇게. 요거를 만약 세 배 레버리지화 시켜가지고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아, 이것도 제가 만든 웹사이트인데 모든 주식 레버리지 backtest를 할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 찍었을 때 이렇게 계산을 돌려보면, 잠시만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 일까지 돌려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주는 요게 본 에스케이 본주값입니다. 그래서 이백칠십팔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그리고 두 배는 사백칠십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배 레버리지는 이백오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분명 본주가 이백칠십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세 배 레버리지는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두 배 레버리지가 오히려 엄청 상승을 했습니다. 사백칠십 퍼센트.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번 본 거고, 만약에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한번 다시 한번 backtest를 돌려볼게요.
이번에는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뭐 지난주까지 이제 돌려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는데 본주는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두 배 레버리지는 요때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근데 세 배 레버리지를 돌려보니까 이십일 퍼센트밖에 상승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주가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률이 났을 때 세 배 레버리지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세 배 레버리지를 매수했으면 이십일 퍼센트밖에 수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두 배는 이백칠십사 퍼센트 이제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우상향은 맞는데 주가가 상승한 건 맞는데 이 과정 중에 우여곡절이 너무 많아요. 하이, 하락이 크게 나온 시점이 너무 많으면은 이 결과적으로 보면 세 배 레버리지는 수익 내기가 힘들다. 최악의 경우 더 하락이 돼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는 뭐 적립을 했던 뭐 일시적으로 샀던 간에 거의 비슷하게 이제 이렇게 결과값이 나오게 될 건데요. 요게 좀 세 배 레버리지의 좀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종목에. 아, 요거를 삼성전자로 한번 돌려보면 요 기간 삼성전자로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 좀 보시기가 좀 복잡스럽긴 하시죠? 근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세 배 레버리지 돌려보면 그래도 삼성전자는 본주보다 낫습니다. 삼성전자가 수익률이 백오십구 퍼센트 수익률을 가져다 줬을 때 두 배는 이백육십오 퍼센트 가져다 줬고요. 그리고 세 배는 그래도 본주보다는 조금 높게 백칠십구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삼성전자가 차트가 조금 우여곡절이 덜할 거예요, 아마. 차트를 십 년짜리 보면은 어쨌든 우여곡, 우여곡절 좀 있긴 있는데 그래도 하이닉스보다는 훨씬 덜하기 때문에 요건 그래도 세 배가 일 배를 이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뭐 요런 문제가 있다. 레버리지 종목은 요런 문제가 있다라는 걸 오늘 좀 길게 또 긴 영상이 됐네요. 긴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그래서 저는 투자할 때 요번에 원래 저는 작년까지 티큐만 거의 다 매수를 했는데 앞으로도 그냥 티큐만 매수해야겠다 했는데 이런 데이터나 여러 가지를 보면서 아니다, 이거 QLD도 어느 정도 가져가자 해가지고 거의 오 대 오 정도로 갖고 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티큐랑 QLD를 좀 오 대 오로 갖고 가면서 나스닥이 기도하는 심정으로 나스닥이 우여곡절 없이 상승하자 요렇게 기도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